자생의료재단이 빈곤가정 청소년 장학금 마련을 위한 희망드림 자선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다섯 번째를 맞는 희망드림 자선바자회는 강남구청과 농협중앙회, 아워홈 등의 후원으로 구월 오일부터 육일까지 이틀간 자생한방병원에서 진행됐는데요. 자생의료재단과 자생한방병원 임직원들이 일 인당 한 점 이상의 물품을 기증하는 등 바자회 물품이 무려 칠백여 점이나 돼 풍성한 행사가 됐습니다. 경매 행사에서는 자생과 인연이 깊은 개그맨 김종하 씨가 사회를 보며 바자회 분위기를 한껏 띄웠는데요.
십오만 오천 원. 두 분이 드셨어요? 십육만 원. 십육만 원. 낙찰! 이렇게 좋아할 수가 있습니까? 축하드립니다. 네.
뭐니뭐니 해도 바자회 하이라이트는 자생봉사단이 준비한 먹거리였습니다. 임직원들은 물론이고 환자, 지역 주민들 모두가 들뜬 모습으로 먹거리를 나눴는데요. 몰려드는 손님들 때문에 음식을 만드는 봉사단의 손길이 분주하기만 했습니다.
제가 다른 봉사단 삼십 년, 사십 년 가까이 하고 있거든요. 그 봉사 중에서 정말 여기 봉사가 마음에 와닿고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봉사라고 느꼈습니다.
이번 바자회를 통해 모인 수익금은 이천백오십만 원으로 전액 청소년 장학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풍요로운 계절 가을, 나눔을 통해 사랑을 실천한 자생의료재단의 희망드림 자선바자회. 자생의 풍성한 나눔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